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강독 시간입니다. 자, 이제 오늘 볼 내용은요. 법왕이라고 하는 생소한 왕이죠. 백제 왕입니다. 법왕의 살생금지 명령과 이제 그 아들이 무왕이에요. 그 무왕에 이르기까지의 양상을 간단하게 좀 보도록 하시죠. 오늘 내용은 좀 쉬워요. 삼국유사 내용이고 한자도 4개밖에 없군요. 처음에 글자는 휘자입니다. 휘, 휘, 휘. 휘는 꺼리다 할 때 쓰는 글자이기도 하지만 보통 휘는 무엇이다 할 때 사람의 이름에서 그 휘자, 그때도 이 글자 쓰니까 그때 나오는 거라서 좀 알아두라고 제가 써드린 겁니다. 그 다음 글자는 분서갱유할 때 불탈 분자, 위에가 수풀림자고 밑에가 불화자가 있죠. 수풀을 밑에서 불로 지지는 거니까 불사를 다 태우다 이런 뜻입니다. 분신자살할 때 그 분자. 그 다음에 수렵할 때 렵자입니다. 한번 보면 괜찮겠죠? 이거는 사냥할 때 쓰는 글자고요. 그 다음에는 재는 재단하다 할 때 재자입니다. 마름질하다. 그 정도 4개 정도 한자를 익혀두실게요. 제가 좀 크게 나오지 않나요? 오늘? 뭐 신경을 좀. 자, <clears throat> 문장 해석하기입니다. 백제 제29주 법왕휘선이라. 뭐겠습니까? 백제의 제29대 주가 이제 왕이겠죠. 29대 왕인 법왕의 휘는 선이다. 혹은 효순, 혹은 효순이라고도 한다. 개왕 10년 기미즉위. 이제 중국의 연을 쓴 거니까 개왕 10년 기미에 즉위했다. 여기까지 괜찮죠? 이런 게 이제 말하자면 약간 이디엄으로 많이 나오는 글자들이니까 이런 것들. 왕의 즉위를 말할 때 앞에 이제 그 사람의 몇 대 왕이고 이름은 무엇이고 그 다음에 언제 즉위했고 이런 게 나오는 것들입니다. 자, 신년 이해 겨울에, 신년동 이해 겨울에 하조, 이제 알겠죠? 조를 내렸다. 동사, 조가 목적어. 조를 내렸다. 뭐하라고? 금살생, 살생을 금하라고 조를 내린 것이죠. 방민가 호양 응전지류, 민가에서 소양 기르는 바의, 민가에서 기르는 바의 매와 매입니다. 둘 다 매예요. 매와 송골매인데 둘 다 매예요. 매의 종류들을 놓아주게 했고, 방 놓아주라고요. 민가에서 기르던 매의 종류들을 놓아주게 했고, 분 불질렀네요. 뭐를요? 어렵지구, 물고기 잡고 사냥하는 도구 일체를 불질러서 금지했다. 이해되시죠? 법왕의 살생 금지령에 대한 얘기입니다. 민가에서 기르던 매들을 놓아주게 하고, 그다음에 물고기 잡고 사냥하던 도구들을, 또는 뭐 수렵이 될지 물고기 사냥이 될지, 보통 천렵이라고 하면은 하천에서 사냥하는 게 천렵이에요. 옛날에 이제 어른들 천렵 간다고 맨날 여름에. 어렵이라는 게 물고기 잡이일 수도 있고, 어렵 자체가 물고기 잡이와 사냥일 수도 있고, 어쨌든 여렵의 도구 일체를 다 불질러서 금지시켰다는 것이죠. 명년, 명년 다음에겠죠. 그러니까 신년은 올해, 명년은 다음에. 그죠? 자, 다음에 경신년에 다음에 경신월에, 경신일에 도승 30인, 승려 30명을 도는 이제 뭐 이끌었다도 되겠고, 득도하다 할 때 어느 정도에 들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에 만들어 주었다는 뜻이겠지. 승려 30명을 도해 주었고, 그 다음에 창했네요. 뭘 창했을까요? 왕사를 창했어요. 어디다가? 당시 도읍이었던 사비성에다가. 시도 사비성, 시도 사비성, 당시 도읍이었던 사비성에다가, 거긴 지금의 부여래요. 삼국유사는 고려 거니까 고려 때는 여기를 부여라고 불렀던 것이죠. 거기다가 왕사를 지어서 처음으로 세웠어요. 마름질을 시작한 겁니다. 처음으로 딱 이제 털을 닦은 거예요. 그리고 나서 승하, 죽었네. 바로 죽었네요. 그러니까 절을 딱 세우기 시작하고 마름질을 딱 시작했을 때 돌아가셨다 이런 뜻이죠. 괜찮죠? 해석 어렵지 않죠? 자, <clears throat> 여러분의 타임. 백제 제29주 법왕휘선 혹은 효순이라. 개왕 10년 기미에 즉위하셨다. 신현동 하조금살생하더라. 방민가 소양 응전지류 금 어렵지구 일체 금지. 명년 경신 도승 30인 창왕사어 시도 사비성 금부여 시립 제2 승하까지가 되겠습니다. 저는 이제 다 못 짓고 마름질만 하고 돌아가셨으니까 이제 그 다음 왕이 이어서 짓겠죠. 그 얘기는 내일 또 이어서, 내일인가요? 다음 주인가요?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